네, 안녕하세요. 쫑식입니다. 제가 약 한 5개월 동안 무과금 유저로서 어떻게 성장을 해왔는지 후기와 그동안 게임하면서 들었던 여러가지 뭐 생각이나 TMI를 좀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돈은 정말 단 1원도 이제 지르지 않은 진짜 완전 찐 무과금 뉴비고요. 혹시 저와 같이 이렇게 무과금으로 시작하려는 혹시 뉴비분이 계시면 좀 참고하시기에 좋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근데 무과금은 어떤 낭만이나 애정? 그런 거는 좀 버리고 최대한 좀 효율적으로 가챠 계획을 좀 세워서 전략적으로 게임을 좀 풀어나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 쓸데없는 곳에 뭔가 성옥이나 이런 재화를 낭비하게 되면은 막 이도저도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도 무과금이라서 그 손해본 그거를 복구하기도 쉽지가 않죠. 갈 길도 좀 멀어지고. 그래서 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좀 냉정하게 버릴 건 버리고 데려올 건 데려와서 이렇게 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과금으로 시작을 하시려는 분들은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좀 감수를 하고 가야 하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여기 일단은 활동 일수 보시면 152일. 그래서 약 좀 한 그때 제가 처음 시작한 게 한 6월 말인가 그래요. 6월 말쯤에 시작을 해서 대략 5개월 가량 게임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뭐 전리품이나 이런 거 업적이나 이런 거 보시면 솔직히 막 엄청 열심히 파먹고 긁어먹고 하진 않았어요. 막 매일매일 들어가서 맨날 맨날 들어가서 뭐 1퀘 정도 하고 퀘스트 메인 퀘 서브 퀘 좀 더 밀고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개척자 정보부터 좀 보자면 여기 보면 5월 달에 만들었다고 좀 되어 있죠. 근데 시작은 5월에 시작을 한 거는 아니에요. 그냥 진짜 계정만 만들고 이제 껐었는데, 그 이유가 이때 당시 5월, 이번 연도 5월에 뭐 친구가 야 여기 붕괴스타레일이라는 게임에서 뭐 열차의 선물이라는 이벤트를 하는데 거기서 상시 5성 캐릭터를 무료로 준다. 그러니까 언젠가 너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와서 지금 받아놔라. 요것만 받고 게임 다시 삭제해라. 막 그런 친구의 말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5월달에 계정 만들어서 히메코를 받았어요. 예, 히메코를 보시면 5월달에 받았죠. 5월달에 이제 받고 게임을 껐습니다. 예, 그때 안 했어요. 예, 제대로 시작한 거는 좀 아직도 기억나는 거는 이제 한 6월 말일 거예요. 예, 이때 또 운이 좋았던 게 이쯤에 금빛 영혼 하나를 줬어요. 친구가 또 꼬등인 거죠. 그러니까 금빛 영혼 하나를 지금 주는데 상시 5성이 아니라 한정 5성 캐릭터를 준다. 이거 안 하면 손해다. 그리고 7월 초에 들어가면서 페스나랑 콜라보를 하니까 그때 페스나 콜라보 할 때 아초도 무료로 준다. 막 이렇게 친구의 꼬드김에 넘어가서 그래 지금이 좀 시작하기 적기다. 왜냐면 5월에 히메코 받고 6월 7월에 아처 금빛 영혼으로 한정 5성 받으면 또 게임이 좀 수월하지 않겠습니까? 제 입장에서는 5성 캐릭 3개가 무료로 이제 굴러오는 거니까 엄청 좋았죠. 그때 당시 금빛 영혼에서 받을 만한 게 무조건 완매, 완매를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다른 뭐 라인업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은 완매가 제일 좋다고 해서 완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5월 달에 받은 이 5성 히메코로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초반 스토리를 밀을 때. 예. 그래서 5월 달에 이 히메코를 받았던 판단이 탁월한 판단이 아니었나. 히메코로 이제 초반에 엄청 잘 게임을 풀어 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완매는 이번에 또 금빛 영혼을 또 하나 무료로 줬죠. 그래서 그걸로 또 이번에 보시면 1돌을 했습니다. 완매 1돌까지는 국룰이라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이번에 토파즈가 또 새로 추가가 됐는데 그 토파즈를 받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 커뮤니티나 뭐 여러 얘기를 좀 들어봤을 때 또 받을 만한 게 완매밖에 없어서 완매 1돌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여기에 지금 보면 미개발잖아요. 여기에 뭐 엄청난 또 성능이 좋은 5성이 또 들어올 수도 있다. 그래서 뭐 끝까지 나는 존버를 할 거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존버하지 않고 완매를 받은 이유는 솔직히 이 라인업에 과연 뭐 그렇게 성능이 좋은 한정 5성이 들어올까? 뭐 이런 의심도 들었고, 그 들어온다 해도 붕괴 스타레일은 금빛 영혼 한 개를 더 줄 것 같다는 어떤 믿음이 있어서 존버를 하지 않고 완매 1도를 해줬습니다. 네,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이제 완매를 받고 이제 초반에는 이제 파티를 이런 식으로 꾸려서 진행을 했습니다. 일단은 아까 받았던 히메코 완매, 그리고 헤르타 나타샤는 뉴비분들 시작하시면은 무조건 얻으실 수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이 라인업이 구축이 됐고, 이걸로 이제 초반 스토리를 아주 좀 맛있게 밀었던 기억이 있어요. 이 얘네들 없었으면은 진짜 저는 이 게임 접었을 것 같은데, 예, 저의 진짜 구원자, 특히 이 나타샤 누나가 말이 안 돼요. 제가 봤을 땐 뉴비분들 무조건 나타샤 끼고 게임을 돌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얘가 진짜 초반에는 나타샤 없으면은 되게 힘들거든요. 이게 뭐 탱커나 힐러의 부재가 특히 진짜 심하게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초반에는. 근데 그때 그 힐러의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해내는 캐릭터가 이 나타샤다. 나타샤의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진짜 사랑스럽고 소중한 캐릭터가 아닌가. 나타샤가 없었으면 이 게임을 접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중요했다는 거. 근데 만약에 이제 갤러거를 뽑으셨다. 그러면은 이제 나타샤에서 갤러거로 넘어오시면 돼요. 갤러거가 범용성도 더 좋고, 하여튼 갤러거가 더 좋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갤러거가 없는 이 쌀러거라고 하거든요. 쌀러거가 없는 이전에는 나타샤가 좋지 않을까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네요. 이렇게 꾸역꾸역 이 파티로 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인생을 좀 진짜 제대로 스타트하게 만들어준 파이논. 7월인가요? 막 7월인가 뭐 8월인가 하여튼 그쯤에 파이논 픽업이 딱 시작이 됐습니다. 누가 봐도 얘가 그때 당시에 얘는 주인공급의 어떤 중요한 메인 딜러겠구나. 아니 누가 봐도 개쎄 보이고 아니 멋있고 얘 뽑으면은 좀 한동안 걱정은 없겠다 싶어서 바로 이제 파이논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계획을 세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파이논이라는 메인 딜러 하나를 뽑고 얘에 맞는 파츠들을 붙여서 나가자. 그러니까 얘에 맞는 파츠들을 뽑아서 파티를 1파티를 우선 완성을 시키자. 그때부터 저는 계획을 세운 거죠. 이런 식으로 게임을 풀어 나가야겠다고. 그래서 일단은 초반 라인업은요. 초반 라인업은 이렇게 꾸렸던 것 같아요. 파이논 이후에 뭐 썬데이가 나왔었나 하여튼 그래서 그때 썬데이도 뽑았습니다. 썬데이도 파이논 파츠라고 해가지고 썬데이를 이제 뽑아놓은 상태였고, 그 다음에 이제 기억 개척자랑 갤러거, 특히 이 갤러거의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나타샤 이후에 또 요걸로 넘어오라고 했는데 또 뉴비한테 진짜 이만한 또 힐러는 없거든요. 예, 그리고 파이논 파티에서도 아주 톡톡히 또 제 역할을 했던 게 얘 스택을 또 채워줄 수도 있고 평궁평으로 스포를 좀 많이 벌어왔던 게 컸어요. 그래서 갤러거는 평궁평으로 스포도 벌어오고 힐 능력도 있고 또 상대에 또 쉴드 까는 능력도 있어가지고 파이논 파티에서 좀 초반에 요긴하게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파이논 좀 뭐 세팅을 좀 보여드리면 일단은 유물 점수는 26점 정도로 맞췄습니다. 일단 그러니까 다행히 이번에 이벤트로 기이한 유물 탐사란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뉴비한테 너무 좋은 게 아닌가. 이게 15강 유물을 이제 공짜로 계속 주는 건데 요걸로 스탯을 26점까지 맞췄습니다. 그리고 좀 커뮤니티나 뭐 여러 사람들 또 얘기 들어보니까 뭐 딜러의 유물 점수는 그래도 한 25점 정도는 맞추면은 쓸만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25점 정도까지만 키워도 엔드 컨텐츠를 미는데 좀 무리는 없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길래 일단은 뭐 25점, 26점 이렇게 맞춰두고 일단 여기서 멈춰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직 이 액세스 카드로 또 여기서 더 뽑아 먹을 게 있어서 예, 파이논은 요걸로 유물 세팅을 좀 맞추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26점까지 맞춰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이 썬데이 다음 파츠로 이제 캐리드라가 나왔어요. 그래서 캐리드라가 무조건 또 파이논 또 파츠라고, 왜냐면 캐리드라가 있으면은 운석을 또 두 번 떨구거든요, 파이논이. 그래서 아 얘도 또 가져가야겠다, 얘가 없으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뽑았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돌입니다. 아니 뭐야 이 사람 무과금인데 어떻게 이돌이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거 아주 굉장히 운이 좋았어요.
근데 원래 제 계획은 1돌만 할 생각이었어요. 왜냐면 이 1돌 효과가 또 파이논한테 엄청 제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돌까지는 또 필수다라고 하길래 아 그래 1돌 하자 하고 이제 좀 무리를 했죠. 그래서 1돌 뽑았어요. 1돌 뽑고 나머지 그때 성옥이 한 500 성옥인가 남았는데 그걸로 아이고 뭐 짜투리 남은 거 좀 털자 해서 뽑았는데 이 돌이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운이 좋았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캐릭터가 가는 피해 40% 증가가 있죠. 운이 좋게 파이논을 더 세게 만들어줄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또 우리 진짜 붕괴스타레일이 가끔 보면 진짜 해자 뉴비한테 그래도 은근 뉴비 친화적이에요. 제 해자라고 느낀 게 또 등왕을 또 공짜로 이번에 배포로 또 뿌려줘서 마지막 파츠로 등왕을 맞춰줬습니다. 그러니까 파이논, 선데이, 캐리드라, 등왕 해서 이렇게 파이논 파티가 완성이 됐죠. 등왕 세팅을 보면은 일단은 얘는 뭐 공격력 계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격력을 이제 4000 이상 좀 맞춰줬고, 그럼 광추를 못 끼고 있냐? 아처 전광을 끼고 <laughs> 있습니다. 왜 아처 전광을 끼고 있냐? 저 같은 이 한낱 무과금이 어디 전용 광추가 있고 대체 광추가 있겠습니까? 얘가 저는 그 두 개 다 없어서 뭘 끼냐 물어봤더니 아 이제 요런 광추 스킬, 광추 효과라고 하나요? 요거는 좀 무시하고 그냥 깡공 높은 광추 하나 껴라 해서 그래서 이걸 꼈습니다. 이게 뭐 깡공도 높고 요만한 게 없는 것 같아서 어차피 아처 안 키우거든요. 저는 아처를 안 써서 요거를 좀 이제 만렙을 찍어서 맞춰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공격력을 4000 넘게 맞춰준 상태예요. 아 그리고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메인 딜러는 아까 26점으로 맞춰줬죠, 파이논. 근데 이제 이 파츠들 있잖아요. 뭐 화합, 서포터, 뭐 탱커 애들은 필수로 챙겨줘야 되는 스탯만 좀 한두 개 좀 가져오면은 세팅이 끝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 유물 점수 보시면 얘는 뭐 20점, 뭐 등왕은 뭐 14점, 뭐 선데이는 15점 막 이래요. 좀 파이논보다 막 세팅이 많이 잘 돼 있는 편은 아니죠. 그렇지만 필요한 옵션들, 스탯들은 다 챙겨줬거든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파이논 파티는 또 속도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속도도 챙겨줬고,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 200% 좀 넘겨줬어. 선데이는 치피 챙기는 게 좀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치피 200 넘겨준 상태고, 캐리드라도 공격력 4000을 좀 넘기는 걸 중요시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격력 4000 넘겨줬고 속도도 117. 이게 사실 여기 플러스 20을 해야 돼요, 캐리드라는. 캐리드라 효과 때문에. 하여튼 그래서 137이죠. 속도도 챙겨줬고요. 그리고 등왕도 뭐 공격력 4000 넘겨줬고, 그래서 필요한 기본적인 스탯들은 다 맞춰줬고, 이제 파이논만 유물 점수 이제 26점인 상태로 운영을 하고 있고, 이렇게 해도 엔드 컨텐츠를 미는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인 딜러를 제외한 나머지 파츠들, 서포터, 뭐 탱커, 힐러 이런 애들은 필요한 스탯이 뭔지 파악을 하고 그것만 좀 위주로 맞춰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파이논 파티에서 등왕은 속도가 아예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속도를 유지해도 된다고 하길래 그냥 속도는 아예 맞추진 않았고요. 등왕이 또 뭐 자체 바커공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따로 속도는 굳이 맞춰줄 필요가 없다 해서 얘는 속도 6이하고 공격력만 오직 맞춰줬고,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이 파이논, 캐리드라, 썬데이 순으로 속도를 좀 맞춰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캐리드라, 썬데이는 속도를 맞춰줬어요. 맞춰줬는데 보시면은 파이논은 속도가 좀 많이 아쉽죠. 근데 저는 이제 곧 파이논 정광을 뽑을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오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거 뭐 4일 남았죠. 4일하고도 15시간 남았는데 요거 이후에 파이논 정광이 이제 가차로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파이논 정광을 뽑을 거예요. 예, 파이논 정광을 뽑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2만 성곡이랑 뽑기권 13개 좀 모아둔 상태고, 요 정도면 사실상 바로 확정으로 뽑을 수 있긴 하겠죠. 근데 그러면 이제 파이논 정광을 왜 뽑냐? 파이논 정광 효과를 보면은 거기 속도가 12인가요? 하여튼 속도 올려주는 뭐 스탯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딱 끼면은 속도를 맞추는데 좀 용이할 것 같아서, 예, 파이논 광추, 전용 광추를 뽑아서 속도를 맞춰줄 거예요. 하여튼 최종적으로는 파이논, 캐리드라, 썬데이 순으로 속도를 맞춰줄 예정입니다. 키레네는 왜 안 뽑았냐? 이게 파이논 파츠로 또 키레네가 언급이 되고 있는데, 키레네는 황금의 후예 모든 캐릭터 파츠로 나온 느낌이죠? 왜 안 뽑았냐? 근데 또 찾아봤어요. 막 찾아보니까 키레네는 2돌부터 파이논한테 쓸만하다. 파이논 파티에서 굉장히 그 스택 쌓는 것도 너무 느리고 2돌이 아니면 심지어 명함이면, 왜냐면 저 무과금이니까, 무과금인데 아까 그 캐리드라 같은 그런 행운이 없으면 솔직히 뭐 2돌까지 하는데 무리가 있잖아요, 제 입장에서는. 그래가지고 2돌은 당연히 못 해주고 뽑아도 명함만 가져갈 건데, 그럼 명함으로는 파이논 파티에서는 의미가 많이 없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일단 가장 좋은 건 이제 카스토리스 파티에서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고, 명함을 가져가도 기억 파티에서 좀 유용하게 쓸 수 있고, 나머지 파티에서는 좀 2돌까지는 그나마 해줘야 좀 효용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결단을 내렸죠. 저 뭐 키레네 너무 이쁘고 또 가지고 싶거든요. 솔직히 진짜 너무 이쁘잖아요. 스킬 이펙트도 그렇고. 근데 냉정하게 판단했습니다. 아까 초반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략적으로 아 요거는 가져가면 안 되겠다. 어차피 2돌까지는 못 가져갈 것 같으니까 명함은 의미 없으니까 좀 걸렀습니다. 예, 굳이 키레네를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걸렀어요. 그리고 이 파이논 파티 외에 뭐 다른 얘기도 드리자면은 뭐 아까 완매 1돌 해줬잖아요. 완매는 얘는 뭐 격특 속도랑 격특 옵션만 스탯만 챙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속도 134에 격특 160 정도 맞춰놨습니다. 이러면 뭐 세팅 끝이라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완매 1돌에 요 정도 스탯이면은 뭐 좀 범용성 있게 어느 파티에나 좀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은 앞으로의 계획은 앰포리어스가 끝나고 다음 지역이 나오면서 인플레이션, 붕괴 스타레일이 인플레이션이 또 심하잖아요. 하여튼 그 인플레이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락 곡선이 이제 그려질 것 같은데, 파이논이 그때 생명 유지 장치로 아까 말씀드렸던 파이논 정광을 좀 뽑아서 파이논한테 이제 생명 호흡기라고 하나요? 그거를 좀 달아줄 예정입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번 가차에서 일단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또 트리비를 뽑긴 했거든요. 트리비를 왜 뽑았냐? 뭔가 아무것도 안 뽑고 넘어가면 좀 후회할 것 같기도 했고, 제가 아까 키렌에 거른다고 했었죠. 키렌에 거르고 그러면 이번에 좀 아예 쉬어갈까도 생각을 했지만, 뭔가 가장 이 중에서 범용성 있는, 이 세 개 중에서 범용성 있는 언젠가는 좀 쓰일 만한 캐릭터 하나는 좀 가지고 가면 좋지 않을까, 유용하게 쓰지 않을까 라는 생각 때문에 트리비 명함만 뽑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래도 언젠가는 트리비의 쓰임새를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트리비 명함보다는 완매 1돌이 좀 더 성능이 좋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 두 개를 같이 써야 될지 뭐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뭐 트리비 1돌 당연히 너무 좋겠죠. 트리비 1돌은 예외야 라는 밈도 있듯이, 예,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트리비 1돌까지는 가져갈 어떤 그런 여력은 없는 것 같아서 일단 명함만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 계획은 다음 지역에 딜러를 당연히 뽑고 그에 맞춰서 또 파이논처럼 파츠를 하나둘 맞춰갈 계획입니다. 붕괴는 특히 인플레가 좀 많이 심한 것 같아서 복각 딜러는 뽑지 마라 뭐 요런 말이 있듯이 그 다음 지역의 최신 가장 잘 나가는 딜러 하나를 뽑고 그 다음에 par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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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줘서 파티를 좀 꾸려나가는 게 가장 좀 이상적인 방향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다음 지역 딜러를 뽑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파이논 저가 뽑고 앰포리어스 다음 지역 딜러를 뽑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근데 또 한편으로 붕괴 스타레일이 무과금으로도 할만하다고 생각은 들어요. 예. 그러니까 왜냐면 이거 뭐 성옥을 나름 굉장히 많이 챙겨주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 보시면은 제대로 게임을 좀 꽤 열심히 하진 않았습니다. 지금 뭐 보시면 이게 이벤트도 상시 이벤트 같은 게 있잖아요. 이런 거 다 안 밀었어요. 지금 보시면 예, 안 밀었어요. 이거 안 밀었는데도 지금 이렇게 파티를 꾸렸거든요. 제가 안 먹은 성옥이 예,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성옥, 그리고 지금 보시면 뭐 퀘스트 엄청 많거든요. 저 안 한 퀘스트 개 많아요. 운명의 지도책도 보시면 뭐 하여튼 안 한 게 엄청 많아서 다 싹싹 긁어먹은 게 아닌데도 이 정도의 성옥으로 요 정도 파티를 꾸렸다? 예, 저는 그래도 할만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무과금인데도.
많은 지적과 훈수가 좀 필요한 뉴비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저한테 얘기하고 싶으신 거, 뭐 훈수하고 싶으신 거 댓글로 써주시면 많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이상 쫑식이었고요. 다음에 꼭 이 파티 완성을 해서 다시 한번 무과금 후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쫑바!